일반적으로는 젊은 세대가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 부모에게 자금을 증여받고 신고하지 않아서 자금출처조사의 표적이 되고는 하지만 40대, 50대라고 해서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시원한 세무사 박정현입니다. 오늘은 많이 두려워하는 이제 자금 출처 조사가 나오는 이유와 조사 방식 및 대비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국세청이 금액이 얼마 되지 않는 부동산의 취득에 대해서도 자금출처 조사를 시행하고 있어서 납세자들은 자기가 표적이 되지는 않을지 좀 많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부동산을 취득한다고 해서 자금출처 조사의 표적이 되기에는 좀 쉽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 이제 자금조달계획서를 작성하기 때문에 세금 탈루에 대한 정보의 수집이 좀 쉬워졌죠. 그래서 고가의 부동산을 20대, 30대들이 취득하게 된다면 그 사람들에 대한 자금출처 조사를 좀 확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대상자는 누가 될까요? 누구라고 콕 집어가지고 특정하기에는 어렵겠지만은 국세청이 세금 탈루 혐의가 있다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누구든 자금출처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국세청은 PCI 분석 시스템이라고 하는 소득 대비 지출 분석 시스템을 활용을 해가지고 세금 탈루 혐의가 있는지 좀 세밀하게 확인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 시스템을 통해서 신고된 소득 대비 부동산 취득 등 이제 지출이 많다면 해당 금액이 세금 탈루 혐의가 있다고 보고 자금 출처 조사를 착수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젊은 세대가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 부모에게 자금을 증여받고 신고하지 않아서 자금 출처 조사의 표적이 되고는 하지만 40대, 50대라고 해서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고가의 부동산을 취득하는데 신고된 소득이 없다면 나이를 불문하고 당연히 자금 출처 조사의 표적이 됩니다. 제가 진행했던 사례 중에 무속인이 계셨는데 직업 특성상 현금 매출이 많다 보니까 현금 매출 대부분에 대해서 누락을 하고 소득세 신고를 할 때에는 적은 금액의 매출에 대해서만 신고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현금을 바탕으로 부동산을 취득하게 되니까 국세청에서 자금출처 조사를 착수하게 되었고요. 다른 사례 중 국외 승무원으로 근무해서 모았던 소득으로 부동산을 취득하다 보니 국내에서는 신고된 소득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자금출처 조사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실제 부모로부터 자금을 증여받아서 이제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는 허다하게 있습니다. 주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 이제 면세업종 꽃집이나 인적용역 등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매출 누락을 많이 하다 보니 자금출처 조사의 표적이 되곤 합니다. 두 번째, 자금출처 조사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일단 자금출처 조사의 표적이 된다면 국세청에서는 이미 계좌 내역과 신고된 소득 등 많은 자료를 파악하고 진행할 확률이 좀 높죠. 따라서 자금출처 조사 대상이 된다면 이미 늦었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자금출처 조사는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진행을 하는데 조사가 생각보다 진척이 느리다면 기간을 좀 연장할 수도 있고요. 단순히 부동산 취득 때문에 자금 출처를 조사하다가 사업장에 대한 세무조사로 확대를 해가지고 진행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세 번째, 자금 출처 조사를 대비를 하려면 이렇게 해야 합니다. 자금조달계획서를 잘 작성해야 합니다. 보통은 자금조달계획서를 대충 써서 제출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 자료에 근거해서 작성을 한다면 이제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증여받은 소득에 대해서는 증여세 신고를 해야 되고, 지인 또는 가족에게 이제 금전을 빌렸다면 차용증을 작성해서 공증이나 내용증명 등을 주고받고 원리금을 매월 상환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합니다. 특히 큰 금액은 전부 차용으로 진행하지 말고 일부 증여를 섞어서 진행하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증여의 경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 자식 간에는 이제 10년 동안은 5천만 원 증여재산 공제가 가능하며, 증여재산 공제를 초과하는 금액 중 1억까지는 10% 세율 구간이나 이를 활용해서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부동산 취득 시 대출이 가능하다면 대출을 좀 통해서 진행하기를 추천드립니다. 부동산 취득 자금 중 이제 대부분이 대출이라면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만 이제 세금 탈루를 판단하게 되니까 상당히 조사 확률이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소득자는 연말정산 시에 많은 세금을 환급받기 위해서 카드 사용 금액을 좀 과다하게 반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소득 대비 지출에서 카드 사용 금액 또한 판단 기준이므로 카드 사용 금액이 너무 많다면 자금 출처가 얼마 되지 않으니까 부동산 취득 시 자금 출처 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금 출처 조사에 대해 이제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 조사에 대해 미리 좀 대비를 하셔가지고 조사 표적이 되지 않게 하시고 성실한 납세 신고를 바탕으로 부동산을 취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